김해시가 지난 삼월부터 전국 최초로 민간 장례식장의 다회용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김해시가 사회적 경제 시민 아카데미 심화과정을 모집합니다. 제이 회 김해시 환경교육주간 지구를 구하는 배움축제 개막행사가 지난 삼 일 개최됐습니다. 지난 삼 일 진영읍 찬새내골 행복나눔터 일원에서 환경을 지키는 문화축제 진영 제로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김해시가 지난 사 일 지역 환경단체 백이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대대적인 환경정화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잠시 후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디에이 김해뉴스 양혜지입니다. 김해시가 전국 최초로 민간 장례식장에 다회용기를 공급하고 소상공인에게 재사용 아이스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삼월부터 일 년 이 개월 동안 육십삼 톤에 달하는 플라스틱 쓰레기를 감축시킨 건데요. 김해시는 지난 오 일 민간 장례식장에서 다회용기를 사용한 장례는 약 천백 건으로 삼십구 톤, 폐 아이스팩 재사용으로 이십사 톤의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였다고 밝혔습니다. 김해시는 관내 전 민간 장례식장 열네 곳과 협약을 맺고 풍유동에 임시 세척시설을 구축해 현재 장례식장 다섯 곳과 다회용기 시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홍태용 시장은 전국 지자체 다회용기 사업의 선도적 역할을 하고 있는 김해시가 생활 속 탈플라스틱 추진 종합계획을 수립해 추진하고 있다며 친환경 장례 문화를 선도하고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녹색 환경 도시로 거듭나겠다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김해시가 이천이십삼 년 사회적 경제 시민 아카데미 심화과정 수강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경제기업에 대한 시민들의 이해를 높이고 사회적 경제 창업 활성화를 위해 마련된 이번 심화과정은 칠월 사일, 육일, 십일일, 십삼일 총 사 일간 진행되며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김해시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교육과정은 팔십 퍼센트 이상 수료한 수강생에게는 이천이십사 년 김해형 사회적 경제 육성 사업의 가산점을 적용해 사회적 경제기업 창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오는 삼십 일까지 김해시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누리집에 이음 플랫폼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문의는 지역번호 공오오 삼삼삼 일사공공에서 가능합니다. 지난 삼 일 제이 회 김해시 환경교육주간 지구를 구하는 배움축제 개막 행사가 율하 만남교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환경 보존의 공로를 인정받은 열두 명의 시민과 어린이 환경 백일장 입상자 서른 명에 대한 시상이 있었고, 부채를 활용한 환경 퍼포먼스에서 친환경 실천 의지를 다졌습니다. 행사 현장에서는 자원순환의 시작, 제로웨이스트 김해 만들기, 플라스틱 병뚜껑 재활용 장식 소품 만들기 등 열세 개 배움존 부스를 운영해 환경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제이 회 김해시 환경교육주간은 이달 십 일까지 진행되며 노플라스틱 체험, 용기 내 슬기로운 친환경 생활 등 다양한 환경교육이 관내 여러 환경단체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김해시 관계자는 환경교육을 즐기면서 배우는 놀이로 진행해 시민들이 부담 없이 체험할 수 있도록 했으며 환경교육주간 이후에도 지속가능하고 유용한 환경교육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삼 일 진영읍 찬새내골 행복 나눔터 일원에서 환경을 지키는 문화축제 진영 제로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직접적인 환경오염 예방에 대한 체험을 중점으로 북부권역 지역 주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흥겨운 화합의 장이 열렸습니다. 체험 활동으로는 쓰레기를 직접 주우며 등반을 하는 줍깅 행사와 재활용 물품을 활용한 체험마켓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됐고, 저글맨과 바이올리스트 서빛나 등이 축하 공연을 펼쳤습니다. 변혜자 서구 이 마을이장은 찬새내골 새활용 축제를 통해 많은 분들이 사회적 문제인 환경오염에 자각심을 갖고 재활용을 생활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환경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 김해시가 지난 사 일 습지 보호지역인 화포천 일원에서 지역 환경단체 백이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대대적인 환경정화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환경정화 활동은 관내 환경단체인 자연보호연맹 김해시 협의회, 화포천 환경지킴이, 해동이 친환경봉사회, 한 울타리 가족봉사단 네 개 단체 백이십여 명이 참여했으며 화포천 습지대를 집중적으로 청소해 각종 쓰레기를 수거했습니다. 김해시 관계자는 바쁘신 와중에도 시간을 내서 환경정비에 앞장서 주신 네 개 환경단체 회원님들께 감사드린다며 환경의 날을 맞아 실시한 환경정화 활동을 계기로 김해시의 깨끗한 이미지를 확산시키고 아름다운 화포천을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